안녕하세요, 포리포리 쿠킹입니다. 오늘은 조금 전에 벚꽃을 보고 왔는데 배가 출출해서 가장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볶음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재료는 간단하고요. 파, 그리고 저번 시간에 만들어둔 차슈가 조금 남은 게 있어서 넣도록 하겠습니다. 밥은 한 공기, 그리고 후추, 그리고 차슈를 만들고 남은 간장, 간장물이죠. 이게 없으시면 그냥 간장 쓰셔도 되고, 차슈 없으시면 그냥 햄 뭐 이런 거 쓰셔도 됩니다. 자, 그리고 중요한 달걀 한 2개 정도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조리를 시작해 볼게요. 계란을 깨서요, 잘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계란 자체가 좀 맛있게 하는 편이 조금 좋아요. 그래서 여기도 소금을 살짝 넣겠습니다. 이렇게 가볍게 준비가 됐고요. 아시겠지만 베란다에서 키우고 있는 무한대로 계속 자라는 파입니다. 조금씩 잘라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, 먹다 남은 파 뿌리를 그냥 흙에 심어 놓기만 하면 계속 조금씩 조금씩 올라오거든요. 대량으로는 사용 못하지만 이렇게 조금씩 사용할 때는 충분합니다. 다음은 저번 시간에 만들어둔 차슈입니다. 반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볶음을 한번 해볼게요. 팬을 하나 준비하시고요. 불을 올리겠습니다. 볶음밥은 말 그대로 집에 있는 재료 사용하시면 되니까 좋아하는 재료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. 햄을 넣어, 소세지를 넣어도 되고, 현미밥을 넣어도 되고. 일단 저는 철로 된 팬을 거의 사용하는데 코팅팬이 하기는 좀 쉬워요. 그거는 선택사항입니다. 연기가 살짝 오를 때까지 기다려줄게요. 네, 연기가 살짝 나네요. 적당히 둘러주겠습니다. 너무 많지는 않아도 되지만 너무 적어도 또 하기 힘드니까 여기에 계란, 밥을 살짝 부셔주면서 코팅을 시켜준다는 이미지입니다. 한 알 한 알 풀어주면 좋아요. 근데 너무 누르면 풀처럼 찐득찐득해지니까 이 밥알 한 알 한 알을 쓰지 않는 선에서 눌러주시면 됩니다. 계속 반복되는 작업입니다. 어느 정도 풀어졌고요. 여기에 준비해 두었던 차슈하고 파를 넣겠습니다. 그 다음에 간을 하나도 안 했기 때문에 맛은 없을 거예요. 이 상태에서 소금을 살짝, 너무 짜버리면 되돌리기 힘드니까 어느 정도 약하게 해주시면 됩니다. 소금기가 살짝 추가됐고요. 그 다음에 간장 한 큰술 정도.
기호에 맞게 후추 등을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하나하나 다 떨어져 있죠. 이렇게 간단하게 떡도 되지 않고 하나씩. 그럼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밥그릇에 담아줄게요. 가볍게 눌러주시고요. 접시를 이렇게 덮습니다. 그리고 뒤집어 주세요. 이렇게 하면 좀 썰렁하잖아요, 그죠? 그래서 후라이를 한 개 더 합니다. 동일하게 불을 켜주고요. 밥알하고 조금 남았네요. 상관없어요. 먹을 수 있는 거니까 똑같이 기름을 둘러주겠습니다. 밥알이 한번 딱 튀면 이제 딱 된 거예요. 자, 올려줍니다. 헤이 헤이 이러면 완성이에요. 또 쪽파 같은 거 올려셔도 되고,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네, 그럼 한번 먹어볼게요. 또 볶음밥만 먹기는 좀 그래서 곁들여 먹을 짜사이도 곁들여 먹도록 하겠습니다. 차슈가 들어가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하나씩 떨어지고요. 이대로만 만드시면 아마 떡지고 이렇게 되는 경우는 아마 없을 텐데 잘 풀어줘야 돼요. 밥 한 알 하나를. 짜사이도 한번 먹어볼게요. 아주 잘 어울리네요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재미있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좀 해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엄청 간단하니까요, 이 볶음밥이라는 게. 근데 사실 볶음밥이 간단해도 이렇게 밥알 한 알 한 알 코팅되게 하는 방법이 쉽지 않다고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, 오늘 제가 한 것처럼 이렇게 하면 실패 없이 아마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특별한 재료도 없고요. 집에 있는 그냥 후라이팬으로 한 거니까 화력이 약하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는데 괜찮아요. 그냥 집에서도 충분히 해 먹을 수 있으니까요. 한번 따라해 보시고요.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바이.